블랙핑크 지금 콘서트장 가는데 원래 10분이면 가는데 지금 앞에 보세요. 차가 엄청 막혀. 오늘하고 내일 이틀 동안 콘서트를 합니다. 블랙핑크. 이 정도까지 막히지는 않는데 아무튼 블랙핑크 보러 간다고 엄청 많습니다 지금. 지금 왔어요. 1시간 걸렸어. 여기 원래 5분 정도면은 오는데, 예, 보세요. 사람들 보세요. 와, 이거 일찍 왔어야 되는데 늦었어. 지금 여기 이제 경기장이고, 야, 이렇게 오래 걸릴지 몰랐다 진짜. 상상도 못했다. 한 10분이면 올 줄 알았어요. 와, 사람 바글바글합니다. 보면 다 여자야. 좋네 여기. 다 여자들이네. 와, 저 앞에 양 100만 대군 있습니다. 어마어마해. 와, 남자애들도 있고 여자애들도 있고. 보이시죠? 어마어마해. 와, 지금 우리 슝이는 들어갔겠네. 원래 여기 앞에서 슝이 만나기로 했었는데 보세요. 여기 보면은 저기 조그만 애가 사진 찍네. 앞에서. 저기에서 콘서트를 하는 거야. 지금 우리 슝이는 들어가 있겠다. 안으로. <laughs>
看到了，看到了，
그거 늦었나봐. 예, 이렇게 늦었나봐. 근데 이 보면은 다 여자야. 블랙핑크가 여자 팬들이 많구나. 얘는 여기 꽃 중에 애들은 어려 보이네. 이거 학생 같은데 <laughs> 도망가는 거. 저는 남자다 보니까 남자애들은 안 찍습니다. 참고로. 무단으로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 앞에서 이렇게 막아놨습니다. VIP 티켓하고 이렇게 체크인 하라고, 빨리 들어가라고. 공항까지 왔네. 사람 엄청 많아요.
봐봐. 또 얼마나 보고 싶었으면은 이 경기장 밖에까지 찾아와서 이렇게 보는 거야. 과자 팔고 티셔츠 팔고 뭐 가방 블랙핑크 뭐 기념품 같은 거 파는 것 같아. 하여튼 늦었어요. 우리 원래는 직원 슝이 만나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랑 이렇게 해서 좀 안내 좀 드리려고 그랬는데 10분이면 오는 거리를 1시간 걸렸어. <laughs> 와, 진짜요. 여기 오니까 귀여운 애들도 많고 이쁜 애들 많네. 친구들. 남자친구랑 이렇게 온 애들도 많고 여자끼리 온 애들도 있고. 다 근데 옆에 남자친구를 하나씩 끼고 오네. 와, 어마어마하지 인파.
뭐야, 여기 왜 앉아있어?
그러니까 왜 앉아있는 거야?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다 이렇게 앉아있어. 저기 앞에 저 핑크 입은 사람 저기 냄새가 나. 어우, 패션이. 저 사람, 저기 둘이 딱 그 패션이 뭐 하트, 블랙핑크 하트 해갖고. 어우, 그 패션 센스 있는 애들 좋네. 그 특색 있어요. 눈에 확확 띄는 애들도 많네. 저 비 와서 저 하수구 뚫나 봐요. 비가 소나기가 한 30분 내렸거든. 물 차서 하수구에.
뭐야?
그러니까 그냥 밖에서 그냥 여기 등장했다고 저 안에서 소리 나니까 여기서 같이 환호해 주는 것 같아. 내 상식으로는 좀 이해가 안 가는데, 야, 근데 꼬맹이들, 여기 꼬맹이 봐. 하트, 남자애들 꼬맹이들도 이렇게 팬들도 왔네. 야, 블랙핑크가 인기가 많구나. 응? 블랙핑크가 인기가 많어. 이렇게 많은지 몰랐네. 아이, 근데 솔직히 그래도 이게 한류 열풍이겠죠. 한국 사람으로서는 자랑스럽네. 이 보세요. 들어가지도 않은 사람들이 지금 보세요.
앉아있어.
그냥 밖에서 있어.
앉아있어.
이게 티켓 값이 비쌌거든. 얘네들은 옷 이쁘게 입었네. 예.
아, 진짜.
얘네들.
안녕하세요.
내가 볼 때는 저기 이거 콘서트 뭐 한두 시간 하잖아요. 그거 끝나면은 혹시라도 그거 볼 수 있을까. 이거 봐! 보세요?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이게 팬심인가?
어?
이게 팬심이지, 그지? 아니,
밖에서라도 듣겠다는 거 아니야.
밖에서라도 노래 듣겠다는 건가? 아우, 애들이, 패션이 좋네.
특이하다.
이거 머리 뭐야? 와, 이 머리 봐. 머리 헤이아치 식으로 했는데, 와.
아우.
머리 봐요, 쟤 머리. 처음 봤네.
아.
머리 헤어가. 뭐 중국이라 그러는 거야? 뭐라 그러는 거야? 뭐로 보더니 중국 그러고 가네?
똑같아. 이것 때문에 오는 거야.
그냥 저기 안에서 무슨 목소리 들리면 음악 밖에서 꿍꿍거리네. 이거 밖에서 들으려고. 어우, 얘는, 이 여자는 글래머네. 몸매 좋네. 예, 이쁘네. 예, 약간 글래머입니다, 여자애가. 예, 제 머리가 벌꿀오소리 머리. 근데 쟤는 좀 장발이네. 뭐, 혹시 소리 들리시나요? 이거 소리가 들리려나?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이거 뭐 터져, 폭죽. 제가 여기 땀이 나요. 그래서 육수가 터졌습니다. <laughs> 여기 애기들, 꼬맹이들 춤춰. 완장하네. 누가 제일 조그마지? 이 꼬맹이가 제일 조그마네. 얘네들 춤추네.
<laughs> 아, 이게 귀엽네, 그래도 나름. 그 옛날 우리 세대는 그 서태지 듀스 시대잖아요. <laughs> 아니, 진짜 이게 나이 먹으니까 모르겠어, 이제. 그제? 나는 블랙핑크가 이렇게 인기 많은지 몰랐네. 많이 들어는 봤는데. 왜냐면은 제가 동남아에서 10년 이상 있다 보니까 잘 안 보잖아요. 그죠? 먹고 살기 바쁜데. 유튜브나 좀 보는 거지.
여자 팬들이 많네.
근데 블랙핑크는 확실히 여자 팬이 많습니다. <laughs> 사람 봐. 여기 경비 한 명 있고. 와. 이거 보이세요? 봐봐. 와.